제주항공이 이스타항공에 오는 십오일까지 선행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면 이스타항공 인수계약을 파기하겠다고 거듭 경고했습니다. 제주항공은 오늘 입장문을 통해 지난 일 일 이 같은 점을 분명히 했으며 현재 이스타항공 측의 입장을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항공이 언급한 선행 조건은 최소 팔백억 원에 달하는 부채를 해결하라는 것이 골자로 이스타항공이 이를 해결할 여력이 없어 인수합병은 무산될 가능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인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의원은 고 최숙현 선수의 사망 사건에 대해 상임위 차원의 청문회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 의원은 오늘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야당 간사 위원들과 논의해 청문회 일정을 잡아야겠다고 야당 간사와 이야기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어제 진행된 상임위 긴급 현안 질의에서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들이 일제히 폭행을 부인한 것에 대해 조사가 아니라 수사로 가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이야기까지 어제 상임위에서 거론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유럽연합 이유 행정부격인 집행위원회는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올해 이유 경제가 예상보다 더 깊은 경기 침체를 겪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유 집행위는 현지 시간 칠 일에 발표한 이천이십 년 하계 경제 전망에서 이유 전체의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올해 전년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유 집행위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취한 봉쇄 조치 해제가 예상보다 더 점진적으로 이뤄지고 있어 올해 경제활동에 미치는 영향도 더 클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